누구나 배신을 당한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 배신은 고통스러울 뿐만 아니라 그 이후로 사람을 신뢰하기가 쉽지 않다는 게 큰 문제이죠. 배신을 극복하고 더 좋은 관계들을 지속하기 위해서는 배신자를 알아보고 대처하는 게 중요한 것인데요. 그렇다면 나를 배신할 사람이 누구인지 어떻게 알아볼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나를 무조건 배신할 사람 한눈에 알아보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릴 테니 인생의 큰 지혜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행복으로 이끄는 공간, 공감본부입니다. 배신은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습니다. 특히 친구나 가족, 연인 등 가까운 사이에서도 배신을 당하기 때문에 마음 깊이 상처를 받게 되죠. 그래서 오늘은 결국 나를 배신하는 사람이 가진 특징에 대한 영상을 준비해 보았는데요. 나를 무조건 배신할 사람은 누구인지 배신자를 단번에 알아보고 대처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나를 무조건 배신하는 사람의 특징 일곱 가지. 일. 공감 능력이 없는 사람. 공감 능력이 부족한 사람들은 일단 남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지 않습니다. 자신의 이야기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자기중심적인 사고방식을 가졌기 때문인데요. 상대의 이야기는 지루하게 여기고 배려심이 없기 때문에 경청을 하거나 집중을 하는 모습을 보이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타인의 감정이나 생각을 전혀 이해하려 하지 않고 그저 자신이 원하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하나의 도구로 생각하는 경우가 많죠. 인간관계는 상호적이어야 하는데 자신의 이익만을 우선시하고 상대의 감정 따윈 고려하지 않기 때문에 언제든 배신할 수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타인의 감정에 대해 무신경한 사람, 행동과 결정이 언제나 자기 중심적인 사람은 주의를 기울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약속을 어기는 사람. 습관적으로 약속을 잘 어기는 사람은 자신의 편의나 이익을 우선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른 사람의 시간도 중요하다는 생각 자체를 못하는 사람이며 상대와의 약속에 큰 의미를 두지 않죠. 약속은 서로 간의 예의와 신뢰를 나타내는 중요한 요소인데요. 물론 사정상 한두 번은 약속을 지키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약속을 자주 어기는 사람은 상대를 존중하지 않고 신뢰에 대한 중요성을 모르기 때문에 믿음도 저버릴 가능성이 높은 것입니다. 또한 이런 사람들이 더 문제인 것은 약속을 어긴 것에 대한 미안함은커녕 거짓말로 둘러대려는 성향이 있다는 것입니다. 진실성이 없고 이해, 공감이 부족한 관계는 더 큰 문제를 일으킬 수 있게 되며 결국 끝이 나게 마련이죠. 따라서 약속을 계속 반복적으로 어기는 행동을 보이는지 상대의 주기적인 패턴을 잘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삼. 고마움을 모르는 사람. 타인이 자신에게 도움을 주는 것에 대해 고마움을 느끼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것 또한 자기중심적인 태도를 가졌기 때문인데요. 자기 자신에게 초점이 맞춰져 있기 때문에 상대가 보이는 노력과 배려를 이해하려는 모습이 없고 그러한 도움은 당연한 거라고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신이 받은 도움에 대해 보답하려는 마음이 없으므로 언제든 배신을 할 수 있는 사람인 것이죠. 또한 타인의 성과나 성공을 인정하지 못하고 무시하는 경향을 보이기도 하는데요. 축하하고자 하는 마음보다 시기와 질투심으로 가득 차 있어 결국 서로에게 상처만 남기고 끝이 나게 됩니다. 따라서 한두 번의 도움을 주었을 때 상대가 당연하게 여긴다면 고마움을 모르는 사람이니 멀리하셔야 하고 서로에게 적절히 베풀고 보답할 수 있는 사람을 곁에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 아부하는 사람. 지나치게 타인의 비위를 맞추려 하고 칭찬하며 아첨하는 사람을 조심해야 합니다. 아부하는 사람은 진심이 아닌 행동을 보이는 경향이 있기 때문인데요. 자기 자신의 이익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다른 사람의 가치를 이용하여 자신의 목적을 달성하려고 하죠. 호의를 얻기 위한 그들의 행동이 관계 초반에는 신뢰와 믿음으로 왜곡되어 보일 수 있습니다. 언제나 나의 의견을 동의해주거나 기분을 맞춰주고 무조건적인 칭찬으로 기분을 좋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얻은 믿음을 이용하여 이익을 취한 후에는 뒤통수를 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나를 배신하는 것뿐만 아니라 주변의 다른 사람들을 자신의 목적에 이용하고 무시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주의를 기울이고 경계해야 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따라서 행동이 위선적이라고 느껴지는 사람, 지나치게 비위를 맞추고 아부하는 사람을 꼭 조심해야 합니다. 오. 앞뒤가 다른 사람. 앞뒤가 다른 사람은 앞에서는 착한 사람인 척하고 뒤에서는 나의 험담을 하는 이중적인 태도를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겉으로는 매우 좋은 이미지로 포장하기 위해 자신의 진짜 의견이나 감정을 숨기고 친절한 모습을 유지하죠. 하지만 뒤에서는 남을 험담하거나 비난하고 다른 사람들을 이용하여 관계의 균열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보통 이런 사람들은 열등감이 가득하고 시기와 질투가 심한 경우가 많은데요. 겉으로는 살갑게 대해주지만 실제 마음은 경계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언제든 뒤통수를 칠 수 있는 사람인 것입니다. 또한 내 주변 사람들에게 거짓된 말로 나의 험담을 하기 때문에 이간질을 당할 가능성도 높아지죠. 따라서 그들에겐 평소에 말을 아끼거나 나의 개인적인 정보들을 절대 공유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육. 비밀이 많은 사람. 이들은 유독 더 비밀스러운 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굳이 비밀로 하지 않아도 될 것까지 비밀로 만들어버리죠. 대화하는 것을 꺼리거나 애매하게 표현하며 자신의 의도를 쉽게 드러내지 않습니다. 자신의 이익을 위해 혹은 다른 사람들의 개인적인 정보를 캐내기 위해서 자신을 숨길 가능성이 높은 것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자신의 정보는 비밀로 하면서 타인의 정보에 대해선 거리낌 없이 소문을 퍼뜨리고 다니는 경우가 많죠. 물론 성격상 자신의 이야기를 잘 하지 않는 사람들도 있는데요. 말수는 적더라도 상대와의 관계를 진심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자신의 의도나 생각을 솔직하게 공유한다는 차이점을 보입니다. 따라서 자신은 철저히 숨기고 타인의 사생활은 지나치게 관심을 보이는 사람이라면 언젠간 나의 정보를 노출시키며 배신을 할 사람인 것입니다. 칠. 불안한 사람. 불안이 높은 사람은 언젠간 배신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 가장 위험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인간관계나 사회적인 모임을 회피하려는 경향이 있고 기본적인 신뢰가 없는 사람들이기 때문이죠. 소통을 피하거나 상호작용에 어려움을 겪기 때문에 일상생활과 관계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불안이라는 감정이 너무 커서 타인보다는 자신에 대한 우려와 걱정밖에 보이지 않게 됩니다. 친밀한 관계가 어려워 가까운 친구나 가족과의 관계도 손상시킬 수 있으며 사회적으로 고립되는 결과를 가져올 수 있게 되죠. 또한 감정이라는 요소는 전염되는 것이기 때문에 가까운 사람일수록 불안함이 크면 나도 부정적인 감정에 깊이 스며들게 됩니다. 따라서 불안한 사람에게 자꾸 말려들어가지 않기 위해서는 지나친 위로나 동정심을 드러내서는 안 되며 적당한 거리를 두는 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은 오늘의 이야기가 어떠셨나요? 배신은 참 괴로운 경험이라 최대한 피하고 싶은데 배신자를 알아내는 것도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저도 한때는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죠. 나한테는 안 그러겠지? 저 사람이 이상하니까 어쩔 수 없이 배신을 했겠지. 라고 말이죠. 하지만 남들을 배신하는 사람은 결국 저도 배신을 하더라고요. 그 화살이 언젠간 나에게도 반드시 돌아온다는 것을 뼈저리게 느끼게 되었죠. 그때 이후로 내가 그들을 알아볼 수 있는 눈을 키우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내가 항상 배신을 당하는 입장이라고 하신다면 그들이 남들에게 보이는 태도, 의심이 가는 작은 행동도 놓치지 말고 객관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안목을 먼저 키우셔야 합니다. 나에게 아무리 잘해주는 사람이라도 타인에게는 야박한 사람, 신뢰를 깨는 행위를 하는 사람은 결국 나와의 의리도 저버릴 사람이라는 것을 꼭 명심하셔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나를 무조건 배신할 사람 특징에 대해 다시 한번 정리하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나를 무조건 배신하는 사람의 특징 일곱 가지. 일. 공감 능력이 없는 사람. 이. 약속을 어기는 사람. 삼. 고마움을 모르는 사람. 사. 아부하는 사람. 오. 앞뒤가 다른 사람. 육. 비밀이 많은 사람. 칠. 불안한 사람. 공감본부에서는 항상 당신의 행복한 삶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